임영웅 씨가 미운 사랑을 불러서 막걸리한잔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. 와, 진짜 어렵네. 자, 두 번째 시간이 왔습니다. 여러분들, 근데 일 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번 시간까지 실패하면 어마무시한 벌칙이 앞두고 있답니다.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? 바로 트롯오빠 하동근 아니겠습니까? 기필코 이번 라운드, 이번 이 두 번째 시간에서 성공해가지고 벌칙 안 당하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두 번째 라운드. 뭔데요? 트로트 노래방 애창곡 순위 금영 노래방 차트 기준입니다. 태진 아니에요. 오늘도 뭐 역시나 보기는 다섯 개네요. 주세요. 자, 첫 번째 곡입니다. 진성 선배님의 안동역에서. 또 이 노래는 또 하동근을 트로트 가수로 입문하게 만들어준 그 고마운 곡 아니겠습니까? 두 번째, 헐, 장윤정 선배님의 초혼입니다. 세 번째, 박군 선배님의 한잔해. 영탁 선배님의 막걸리한잔. 와, 영탁 형님은 이 주 연속 출연입니다. 진미령 선배님의 미운사랑. 와, 쉬워 보였는데 진짜 어렵네. 어떻게 보면 지난 시간보다 더 어려워요. 앞서서 제가 첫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어가고요. 항상 기준은 나와 있는 자료들로 간다는 점. 일 위부터 가도 되나요? 자신 있게 일 위부터 가도 되나요? 일 위는 무조건 진성 선생님의 안동역에서입니다. 이거는 어쩔 수가 없지. 대한민국 모르시는 분이 없을걸요, 이 노래는. 그리고 노래방을 가면은 저희 아버지도 애창곡이에요. 이 저희 아버지가 이 공을 좀 세운 겁니다. 노래방에서 굉장히 많이 부릅니다. 진성 선생님이 좀 아셨으면 좋겠네요. 여튼 저튼 무튼 일 위 진성 선생님의 안동역에서. 어, 이제부터 어려워져요. 분석을 들어가야 되거든요. 우선 진미령 선배님의 미운사랑 같은 경우에는 임영웅 씨가 미운사랑을 불러서 많은 분들이 더 불렀지 않나 싶고요. 영탁 선배님의 막걸리한잔 있잖아요. 이 노래 또한 미스터 트롯에서 영탁 선배님이 메가메가 울트라 메가로 만든 곡입니다. 자, 또 요즘 대세죠. 특전사 출신 우리 박군 선배님 한잔해. 이 노래도 노래방에서 무조건 분위기 띄울 때 부른 노래예요. 자, 장윤정 선배님의 초혼. 대한민국 여성분이라면은 노래방 가서 이 노래를 안 불러보신 분이 계실까요? 지금 다 공동 일 등으로 다 들어가야 되는 곡들이야, 솔직히 말해서. 그래도 굳이 순위를 매겨야 된다. 우선 오 위 갈게요. 오 위. 진미령 선배님의 미운사랑. 저도 이 노래를 라이브 방송에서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미운사랑 되게 자주 부르고요. 노래방 가서도 자주 부릅니다. 그래서 오 위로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. 가사는 밑으로 나가고 있죠, 여러분들? <laughs> 여튼 저튼 무튼 오 위 진미령 선배님의 미운사랑. 정확하죠? 느낌 좋죠 지금? 아주 순항이죠 지금? 굉장하다고요. 사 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.. 장윤정 선배님의 초혼! 맞을 것 같아. 왜냐면 제작진분들이 나에게 딱 들었을 때 표정이 어두워지셨어. 뭔가 지금 제작진분들의 의도와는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. 사 위 장윤정 선배님의 초혼. 박제. 무조건 이건 맞다. 장윤정 선배님의 초혼 정말 하... 생각이 나네요. 학창시절 제가 만났던 그녀도 이 노래를 노래방에서 항상 부르곤 했죠. 초혼 정말 노래방 가면은 이거는 무조건 마이크 잡고 리모컨을 빨리 선점하는 사람이 부르는 곡. 그만큼 인기가 있는 곡입니다. 장윤정 선배님 사랑합니다. 저도 그 도장 깨기 한번 출연시켜주세요. 사랑합니다. <laughs> 승지 형님 나갔더라고요. 저도 <laughs> 나가겠어요. 자, 삼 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두 노래 다 회식 자리에서 맥주 한잔 하면서 부를 수 있는 노래입니다. 다 술과 관련된 노래. 아, 진짜 어렵다. 영탁 형님의 막걸리 한 잔도 메가 히트곡이지만 이 최근의 기세를 무시 못합니다, 여러분들. 강철 부대에서 박군 형님의 그 엄청난 활약 덕분에 박군 선배님이 한잔해가 굉장히 더 유명해진 것 같아요. 이 위 박군 선배님의 한잔해 이 위로 가겠습니다. 백 점인데 이거 보면 자동으로 삼 위가 영탁 형님의 막걸리 한 잔이거든요. 막걸리 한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는 우리 아버지. 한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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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내가 쏜다 한잔해. 모르는 노래가 없잖아요. 그만큼 노래방 애창곡 순위는 즉 국민가요라는, 출발 오 분 전이라 이제 꿀맛이야가 이제 일, 이 등 다투면 이제 진짜 하동근이 이제 인생 성공한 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 조금씩 도와주세요. 대기 안에만 들어가도 또. 트로트 노래방 애창곡 순위 금영 노래방 차트 기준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임의로 제가 매겨봤습니다. 왜냐?
후회 안 하세요?
후회 안 합니다. 왜냐면 안동역에서를 굉장히 제일 많이 부르고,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좀 술에 조금 이렇게 취했을 때 한 잔에 부르고 막걸리 한 잔 부르고, 어, 좀 슬플 때 초혼 부르면서 눈물 한 방울 좀 흘려주고, 어, 미운 사랑까지 이제 대성통곡 이런 느낌으로 <laughs> 이 기승전결이 딱딱 되잖아 지금. 박제 정답 공개 해보도록 하지요. 뭔데? 진짜로? 와, 이거 재밌다. 너무 재밌는데?